아이고.
알람 시간이에요.
왜 안 더워?
네, 안에.
목소리 다른 사람. <laughs> 갑자기 다른 인격이 나오시네.
그럼 안녕하세요.
<laughs>
이렇게 할 수 없잖아.
여기 이거다.
이거.
어디서 밥 먹지? 완전 주차장이네. 화장실이다. 바람 불어서 흔들려 하면 엄청.
진짜 나도 그래.
근데 이맛 또 줘.
응, 먹어 맛있어. 지금 약간 고민 있는 거 알지? 한 줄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배고파서 한 줄 다 먹어야 배탈 것 같은 그런 느낌?
응, 응,
맞지? 한 줄 다 먹어버릴까?
응.
그게 낫겠지. 어차피 우리
난 이미 한 줄 다 먹기로 결심했고, 우리 내려올 때 빨리 내려오니까 정상에서 대충 사진 찍고 내려오면은 바로,
맛있어. 내일 또 밥 먹어 가.
응.
앞으로 하는. 저기 뭔가 눈이 휘날리는 것 같지 않아? 휘날려. 힘들다고? 우와, 너 너무 멋있다. 더워. 어머니, 더워요.
발이 힘이 앞쪽으로 많이 가니까.
잘 무거워.
아, 이렇게 좀 발이 무거워지는구나.
근데 이게 되게 소복소복하게 깔리고서는.
야, 뒤에 엄청 멋있어. 괜찮아? 안 괜찮아? 지금 30분 걸어왔는데.
그래?
<laughs> 30분. 지금 여기서 포기하는 거야?
아니, 갈 건데 밥을 먹어서 몸에 열이 너무 올라.
왜 덥지? 우리 패딩 입고 처음에 올라왔으면 안 됐어.
하늘 맑다. 지금 내려오시는 분이 많네. 의외로 점심 때 올라가는 사람이 없나 봐. <laughs> 손 시려우신가 봐요.
네, 아이씨.
<laughs>
우리 그거 따자.
뭐?
이거. 산꾼, 도시 여자들. 하나, 둘, 셋.
뭐 한다고?
산꾼, 도시
도시 여자들. <laughs>
산꾼, 도시 여자들.
정말 텐션이 낮다, 우리.
어?
우리 텐션이 낮은 것 같아.
그냥 높이 해봐.
높이면 김밥 튀어나올 것 같은데? <laughs>
아, 그래.
괜찮아?
아, 다른 거 심은 건가?
심으러 왔겠어, 여기?
아, 원래부터 얘들 살던 건가?
안녕. 괜찮아요? 선배 앉아요. 물 한 잔 먹고 가요.
왜 다 온 것 같아? 왜냐면
왜? 벌써 다 왔다고? 한 시간밖에 안 왔는데?
여기 말뚝에 다시 보여.
마지막이라는 거야? 더 이상 힘들어서 못 붙인 거 아닐까, 말뚝을?
네, 맨 밑에서 다시 그랬어.
아니, 말뚝을 더 위에는 힘들어서 그분이 못 붙였을 수도 있잖아.
아니야, 이제 다음 점점이
응?
더해. 안 나왔어. 야, 방송국 인서트도 2분은 찍어.
응. 하트 만들었네, 사람들. 뭐 한다고? 만들어봐, 너가.
어머, 샷. 어머!
넌 그래서 안 돼.
망할 듯.
우와.
아이젠 언제 먹지? 어? 혹시 장군봉에 온 소감을 말해주세요. <laughs> 장군의 기운을 받음.
정말 토할 것 같았거든요. 하지만 토하지 않았어요.
<laughs> 이겨냈다고.
이겨냈어요.
이겨냈어요.
지금
여기 태백산. 아, 보여?
이 스틱 되게 비쌀 것 같아. <laughs> 비디오.
안녕. <laughs> 짜증나. 망했어.
대백산 몰라 가르비.
<laughs> 아, 왜 저래? 취한 사람 같아. 해탈.
다 찍었어?
응.
사다리.
<laughs> 아, 콧물 나. 배현정이라고 적는 거야, 자기 이름은?
어, 자기애.
아, 배롬이라고 적는 거임? 흔들면 더 맛있어지니?
아니, 짜증나.
<laughs> 약간 개껌 같냐?
진짜 맛있지 않냐? 왠지 산에서 먹으면 더 맛있어.
하나 더 줘봐. 입에 넣고 그냥 바로 출발하게. 맛있다. 아, 근데 물이 들어가면 빠진다. 그래서 그분이 추천하셨잖아. 확인해야지.
그래요. 한잔 해요.
한 잔 해요.
고생했어요. 온다고 해줘서 고마워.
안녕. 끝났다.